궁금한 면역력 상식, 잘못 알고 있는 한의학 상식에 대해 프리허그 의료진이 명쾌한 답변을 드리는 시간, 삼 분 면역력 톡톡입니다. 오늘의 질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원래 아토피 피부염을 앓고 있다가 임신하면서 더 심해진 케이스인데요. 날이 가면 갈수록 심해져서 태아에게도 영향을 미칠까봐 걱정됩니다. 임신 중 아토피는 어떻게 치료해야 할까요? 지금 아토피 피부염을 앓고 계신 임산부께서 질문을 주셨는데, 한창 태교에 신경을 쓰고 태아에게 그리고 본인의 몸 상태에 집중해야 되는 상황에서 아토피 피부염까지 심해지는 바람에 정말 걱정이 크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임신 중 아토피 부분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 텐데요. 임신 중에는 대사율이 증가하면서 우리 몸에 열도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체온이 상승되기도 하고요. 그로 인해서 아토피 피부염이 더욱 악화되는 경우가 많이 있고, 이분처럼 원래 피부과 치료를 받고 있다가 임신하면서 중단을 하게 되는 경우에 리바운드 현상 부분이랑 겹쳐서 더욱 증상이 심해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임신 중에는 실제로 약이나 연고 사용을 하기가 굉장히 꺼려집니다. 아무리 안전하다라고 처방이 된 약이나 연고라 하더라도 불안감에 사용을 꺼리시는 분들이 많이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절하게 치료나 케어가 하지 않아 증상이 더욱 심해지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임신을 하게 되면 한의원에서 한약을 처방하거나 침치료를 하는 부분을 시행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어, 아무리 안전한 약이라 하더라도 임산부에게 투여를 했을 때 태아에게 미칠 영향을 백 퍼센트 확증할 수 없기 때문에 임신 중에 한약 복용이라든가 침치료 등의 적극적인 치료는 하기 힘든 상황입니다. 그리고 아토피의 경우 음식과 굉장히 관련성이 큰데요. 임신을 하게 되면 입덧이 심할 때는 조금 많이 먹지 못하지만 그 시기가 지나거나 사람에 따라서 식욕이 굉장히 왕성하게 늘면서 음식을 많이 섭취하게 되고, 그로 인해서 더욱 아토피가 심해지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임산부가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범위 내에서, 적절한 범위 내에서 음식 관리를 해주셔야 되겠지만, 그래도 지나치게 많이 먹거나 야식을 먹는, 먹지 않는 음식 관리는 신경을 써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어, 아토피 피부염에 대해서 이런 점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자막의 메일 주소로 질문 보내주시면 채택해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 분 면역력 톡톡 박선정이었습니다.